우리 아들 소크라테스라는 소문이 있던데요. 네, 지우 소크라테스예요? 지우 자신을 압니까? 그럼요, 엄마. 지우는 지우 자신을 안답니다. 너무 귀엽다는 사실을. 우리 지우 너무 귀엽습니다. 앞태, 옆태, 뒤태도 보여주세요. 뒤태, 뒤태도 귀엽습니다. 다리도 통통합니다. 통통한 다리로 잘 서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소크라테스입니다. <laughs> 지우, 지우 엄마 어딨어? 지우 엄마. 엄마? 이건 엄마 웃음소리 아닙니까? 엄마 웃음소리, 이상한 웃음소리. 하품? 하품도 안 해? 엄마 웃음소리잖아? 오, 안 웃나요, 우리 지우. 벌딱벌딱 뛰어 죽나요? 벌딱벌딱 벌. 헐, 헐, 마이크 발견. 엄마가 마이크를 흔들어 댔다 이거죠? 소크라테스도 마이크를 좀 흔들어 보실 거예요, 엄마. <laughs> 소크라테스 너무 흘러내렸네. 귀여워. 너 언제 옷 입냐? 지우가 발가벗은 채로 그대로 잠들어서 엄마가 이불을 묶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 복장이 됐다지요. 으끄끄끄끄끄끄끄끄 으끄끄끄끄끄끄끄끄 그랬다고 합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 지우. 소크라테스 지우. 아유, 일찍 자서 새벽에 깼어 우리 아들.